여러분들 쥬라기 공원이라는 영화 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쥬라기 공원 1편에 보면은 뭐 쥬라기 공원에 공룡이 등장을 하는데 지구상에서 멸종한 생명체인 공룡을 과학적인 기술, 생명공학 기술을 써서 다시 살려내 갖고 뭐 디즈니랜드를 능가하는 놀이공원을 만들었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쥬라기 공원에 흥미롭게도 굉장히 scientific한 얘기가 나와요. 어떻게 해서 공룡을 만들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공룡이 살던 시절에 모기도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모기가 지금 공룡의 등에 올라타가고 피를 빨아먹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공룡의 피를 잔뜩 빨아먹고 배부르게 포만감에 젖어서 한가롭게 나무 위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나무의 진액이 이제 쭉 흘러내려 갖고 거기에 갇히고 오랜 세월 지난 다음에 이제 굳어져 갖고 호박이라는 보석 아세요, 여러분들? 왜 그 한복 마고자 단추하는 호박이라는 보석 있잖아요. 그 호박이라는 보석으로 굳어졌는데 그 속에 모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모기는 아까 공룡의 피를 잔뜩 빨아먹은 모기죠. 그래서 저 쥬라기 공원의 과학자들이 아, 이걸 한번 이용해 보면 좋겠다 하고 생각을 하는 게 그 호박 속에 들어있는 모기 속에 들어있는 공룡의 피 속에 들어있는 공룡의 DNA를 끄집어내고 그 공룡의 DNA를 이용을 해서 그 공룡을 살려냈다 내는 얘기가 지금 쥬라기 공원의 영화 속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쥬라기 공원 감독 잘 아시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감독을 했죠. 그런데 이 아이디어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라 원작 소설이 있었어요. 쥬라기 공원이라는 원작 소설이 있었는데 그 원작 소설을 쓴 작가가 누구냐면 마이클 크라이튼이라는 분인데 그 마이클 크라이튼은 하버드 의대를 졸업한 분이에요. 이 사람이 이제 자기가 의과대학에서 배웠던 지식하고 날리지, 지식하고 거기다 더 중요한 상상력을 불어넣어 갖고 소설을 쓴 거예요. 그런데 그게 비록 소설 속의 얘기인데 결코 소설 속의 얘기가 아니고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과학자들이 반대로 소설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갖고 프로젝트를 해요. 야, 이 공룡, 과학자들이 생각해 보니까 이 공룡은 살려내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 만만할 않을 것 같아. 그 호박 속에 들어있는 모기 속에 들어있는 공룡의 피 속에 그런 거 찾아내기도 힘들 뿐더러 그게 있더라도 DNA가 거기서 온전하게 보관돼 있을 가능성이 무지 낮은 거예요. 그런데 공룡 말고 또 멸종한 생명체인데 아주 매력적인 게 하나가 있는 거죠. 매머드라는 놈도 옛날에는 살았는데 지금은 멸종해 있어요. 그런데 과학자들이 생각해 보니까 야, 이 매머드는 좀 만만해요. 왜 그러냐면 매머드가 옛날 옛날에 시베리아에 살았는데 그 시베리아 땅을 파보면 영구 동토층이 있거든요. 영구 동토층이라는 건 한 번도 녹아본 적이 없는 땅이에요. 근데 거기 묻혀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영구 동토층이 뭐예요? 천연 냉동고 역할을 해갖고 매머드 사체들을 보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그걸 끄집어내갖고 매머드 DNA를 이용해서 매머드를 살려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지금 여기 보시면 네이처라는 잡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 이름도 거룩한 네이처라는 잡지 아시죠? 세계 최고 과학자들이 논문 한 편 내기를 갈구하는 그 네이처에 대문짝만하게 실렸어요. 뭐라고? 매머드 한번 만들어보자. Let's make a mammoth. 뭐를 이용해서? 유전자 정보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게 뭐 아주 허튼 소리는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2008년에 실린 기사인데 지금까지도 10년 이상 넘었는데도 아직 매머드가 살아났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죠. 그래서 과학자들 간의 논쟁이 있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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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때문에 매머드 복제는 안 된다. 아, 그래, 맞아. 그거 맞는데 그럼 그런 이유들을 극복해보자. 그래서 아직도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 매머드를 살려내지는 못했지만 아까 쥬라기 공원이나 매머드 복제 프로젝트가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가 뭐냐면은 DNA라는 게 무지무지 중요한 거고 생명체의 모든 정보가 거기에 들었으니까 그 정보만 끄집어내면 멸종한 생명체도 살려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주는 거죠. 인간 게놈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도에 들어서 아직 또다시 획을 긋는 사건이 하나가 일어났어요. 2000년 6월에 지금 클린턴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전 세계를 상대로 생방송을 하는 거예요. 자, 정규방송 스톱, 생방송 시작. 똑같이 영국에서는 토니 블레어 영국 수상이 다우닝가 10번지에서 같이 생방송을 하는데 뭐 했다고? 인간 게놈 프로젝트를 거의 완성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인간 게놈 프로젝트라는 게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DNA라는 거는 발판의 정보가 있는데 그 발판에 네 가지 발판의 종류가 있고 그 발판의 이름의 첫 글자가 ATGC고 그 ATGC가 어떤 순서로 오느냐가 DNA가 갖고 있는 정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 거 하나 그거 읽어본 거를 인간 게놈 프로젝트, 영어로는 이제 발음이 genome인데 Human Genome Project를 했다고 그래요. 자, 이 사람 그거 읽잖아요. 오유, 30억 개를 언제 다 읽지? 인간의 거 그거 하나 읽어본 거를 Human Genome Project를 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길래 이 클린턴 대통령 연설문 중에 보면은 아주 굉장히 가치 부여하고 자못 감동 어린 그런 문구가 있는데 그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today, 오늘 우리는 조물주가 생명체를 창조할 때 사용했던 그런 언어에 대해서, language에 대해서 배우고 공부하고 있습니다라고 막 그냥 창조주도 들먹거리고 생명 창조도 얘기하면서 내가 이렇게 훌륭한 일을 했는데 잘했지, 내 임기 동안에 잘했지 하면서 지금 의기양양하게 백악관에서 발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뭘 했는데? DNA 거 어떤 사람 거 읽어봤는데, 그럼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보면은 가타카라는 영화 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가타카라는 영화의 영화 제목이 ATGC 4개의 알파벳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주인공이 탄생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지금 아기가 탄생을 했어요. 그 아기 발바닥에서 피 한 방울을 채취를 하고 그 피 속에서 DNA를 뽑아갖고 DNA를 분석을 해갖고 아까 그걸 다 읽어요. 그래갖고 얘의 미래를 전부 예측을 하는 거죠. 건강, 질병, 어떤 약을 먹어야 되고 심지어는 태어나는 날 언제 죽을지까지도 예측을 하죠. 그래서 이제 이 엄마 아빠는 아주 노심초사하죠. 얘한테 나쁜 얘기가 나올까 봐 뭐 이런 얘기가 지금 그 가타카라는 영화 속에 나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2000년에 클린턴 대통령이 발표할 당시에 한 사람 거 읽는데 10년 걸렸어요. 10년. 어마어마한 세월, 돈도 3조 원, 3조 원 어마어마하게 큰 돈을 들여갖고 이거 한번 읽었는데 뭘 잘했는지 한번 계속 얘기를 볼까요? 그 다음에 2007년, 7년 후에는 10년이 수개월로 단축이 됐고 한 100만 불 정도로 내려왔어요. 10억, 아직도 엄청난 돈이에요. 2009년에 십수주로 단축이 됐고 한 5천 불 밑으로 500만 원, 아직도 비싼 돈이에요. 그때쯤에서 이제 과학자들이 목표치를 정했어요. 저 위에 제목에 보면 게놈 해독 비용 $1,000를 향해. 그래서 심포지움 제목도 Toward $1,000 Genome. 1,000불 그러면 한 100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100만 원이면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그런 돈이에요. 자, 그럼 우리 뭐 한번 술 몇 번 안 먹고 한번 저축해 볼까? 아니면 우리 또 한번 개해서 뭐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돈이죠. 그래서 1,000불을 향해서 목표치를 정하고 열심히 연구를 했는데 드디어 1,000불에 도달을 하죠. 이 도표를 보면은 저 하얀 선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무어의 법칙이에요. 무어의 법칙은 반도체 기술 개발에 의해서 반도체 가격이 떨어지는 그런 선인데, 저기 이제 연두색으로 점점 점점 돼 있는 게 유전자 분석 비용인데 비슷하게 떨어지다가 기술이 발달해서 급격하게 떨어지고 2015년에 저 축을 따라서 쭉 가보면 여기 1K라고 써 있죠. 이게 뭐예요? $1,000. 한 1,000불 정도. 2015년에, 그러니까 뭐 벌써 우리가 지금 2015년 한참 됐죠. 그러니까 2015년에 100만 원 정도의 기술의 다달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기술로서 아직도 그 가격은 비슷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100만 원 정도만 지불을 하면은 자기의 갖고 있는 DNA 그 발판의 정보들을 다 읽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개발이 됐어요. 자, 그럼 이런 기술 개발 갖고 뭐를 할 수 있는가? 지금 가타카에 나오는 영화 속의 장면을 좀 엿보는 거죠. 가타카 여자 주인공이 이 유전자 분석센터에 왔어요. 유전자 분석을 의뢰하라고 하려고 합니다.
유전자 분석을 의뢰하려고 합니다. 샘플 가져오셨나요? 네, 제 남자친구 머리카락 샘플입니다. 몇 점짜리 신랑감인지 분석해 주세요. 네, 결과 나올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제 입술에 묻어있는 남자친구의 세포 샘플을 분석해 주세요. 샘플이 얼마나 오래 경과됐나요? 키스한 지 5분밖에 안 되었으니까 샘플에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네, 분석이 가능한지 시도해 보겠습니다. 남자친구 머리카락 샘플 맡기신 분 결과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10점 만점에 9.3점입니다. 자세한 분석 내용은 이 통 속에 들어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사회에서 여러 가지 이제 윤리적인 문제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지만 여러 가지 이런 이제 영화 속의 얘기들을 우리가 참고로 알 수가 있고, 이미 2011년에도 부터 그 전에도 이런 회사들, 뭐 디코드미라는 회사에서 2,000불에 해드려요. 네비지닉스 9,900, 23andMe 뭐 400, 500불에 해드려요. 뭐 이런 유전자 분석센터 회사들이 쭉 설립이 됐어요. 그 중에 여기 23andMe라는 회사가 상당히 리딩하고 있는 회사인데 여기 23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회사 이름 중에. 왜 23이 나오냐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인간의 경우 사람은 염색체의 개수가 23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3이라는 숫자를 썼는데, 자, 이 장면 뭐 하는 장면 같아 보이세요? 남자분, 여자분 두 분이 머리를 숙이고 뭔가를 하고 있는데 무슨 장면 같아 보이세요?
네. 얼핏 보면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또 아니면 뭘 이 표적이 있어서 이렇게 후 불어서 뭐 맞추는 뭐 이런 것 같기도 하고요. 뭔가요?
예, 뭔가 열심히 하는데 이게 참 기묘하게도 침 뱉는 장면입니다.
네. 침이요?
예, 23andMe라는 회사에서 자기네 회사 홍보 파티를 뉴욕에서 열었는데 뭐 노벨상 받은 분도 슈퍼모델도 초청해갖고 아주 파티 이름이 침뱉기 파티예요. 우리 댄스 파티 이런 건 들어봤는데 spit 파티라는 건 못 들어봤는데 근데 spit 파티를 했어요.
네.
침 뱉는 파티. 자, 우리 통 하나씩 나눠주고, 자, 여기다가 침 뱉고 가세요. 그럼 저 도대체 침 뱉어서 뭐 하자는 얘기예요. 뭐 침 뱉어봤자 대부분이 물이에요. 그런데 우리 왜 그 뭐 CSI나 이런 영화 보면 면봉으로 아 벌리세요 그러고 볼을 이렇게 훑죠. 훑는다는 소리는 뭐냐면 볼세포가 거기에 면봉에 묻어나와요. 이 볼세포가 쉽게 잘 떨어져 갖고 면봉으로 훑기만 해도 떨어져 나와요. 그래서 이미 우리 침 속에도 볼에서 떨어져 나온 세포들이 막 돌아다녀요. 왈그락달그락. 그래서 침을 뱉으면 그 침 속에 볼에서 떨어져 나온 세포도 같이 있고, 그러면 그 속에서 세포를 뽑아내서 그 세포 속에 있는 DNA를 추출해 갖고 DNA 정보를 읽어줄 테니까 침을 뱉고 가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일 본인의 염색체 유전자 검사를 하려면 그냥 침만 뱉으면은 돼요. 피 뽑고 그럴 필요도 없이 지금 현재 기술로. 다시 4차 산업혁명 얘기로 좀 돌아가서 이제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4차 산업혁명은 융합기술이에요. 디지털, physical, biological. 그리고 뭐 융합기술이라는 게 BT, NT, IT죠. 스파이더맨 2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 영화에 과학자가 등장하는데 저건 이제 저 사람은 스파이더맨하고 상대 역을 악역을 맡은 사람인데 과학자인데 이 사람이 뭐라고 설명하냐면 자기 뇌하고 brain하고 저 로봇팔을 연결을 한대요. 그러니까 이 brain, 뇌는 뭐예요? 바이오 영역이에요. 이 로봇팔은 뭐 기계일 수도 있고 컴퓨터 컨트롤되는 IT 기술일 수도 있고, 근데 그거를 연결하는데 nanowire를 갖고 연결을 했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 영화 속에서. 그러니까 BT, NT, IT의 융합 기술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기술을 만들려고 그러면 뭔가 바이오만 해서 국한된 게 아니라 새로운 physical technology, digital technology, biological technology가 다 융합된 것들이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 나갈 새로운 기술들이죠. 그래서 이게 영화 속의 얘기인데 결코 영화 속의 얘기만은 아닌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도 학생들한테 강의할 때 제가 영화 장면을 종종 보여주면서 얘기를 하는데 강의랑 관련된 거, 야 이거 보여주면서 야 이거는 영화 속의 얘기지 아직 이게 현실적인 게 아니다. 지금 이 테크놀로지는 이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몇 년 뒤에 지나보면 이게 거의 현실화가 되는 거예요. 계속 기술 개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스파이더맨 영화의 이 2에 나오는 이 영화가 이거 나올 때만 해도 이게 기술이 비현실적인 기술이었을 것 같은데 그 후로 이제 원숭이를 갖고 실험을 했어요. 이 원숭이 뇌에다가 전극을 박아서 원숭이가 생각하는 걸 전기신호 형태로 읽어갖고 로봇팔에다가 주는 거죠. 그러면 원숭이가 생각을 해서 자기 팔은 저기 지금 통 속에 꽁꽁 묶여 있어요. 그래서 팔은 못 움직여요. 근데 로봇팔이 여기서 징징 움직이는데 얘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팔을 징징 움직여갖고 저기 먹이를 주니까 난 배도 고픈데 받아 먹어야겠다. 얘가 생각을 해요. 로봇팔이 어떻게 하면 움직인다는 걸 얘가 인지를 하고 징징 움직여갖고 이걸 먹이를 받아 먹죠. 자, 원숭이에다만 실험을 한 게 아니라 인간에게도 이 기술이 적용이 됐는데 이분은 팔에 문제가 있어요. 장애가 있어갖고 지금 여기 묶어놓기도 했지만 본인이 자력으로 맥주를 평생 마셔보지를 못했는데 이분 뇌에다가 전극을 꼽고 이 뇌가 생각하는 거를 전기신호 형태로 읽어서 로봇팔에다가 주면은 자기가 생각하는 거가 로봇팔에 징징 움직여 갖고 자력으로 맥주를 받아 마시는 그런 장면이 시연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뭐예요? 이게 한 가지 종류의 기술 갖고는 안 되는 거죠. 융합 기술이고 이게 4차 산업혁명입니다. 스파이더맨 2 영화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기차 위에서 스파이더맨과 그 상대방이 한판 대결을 벌이는 장면이 나오는데 굉장히 다이내믹한 장면이 나옵니다. 스파이더맨은 모종의 하여튼 DNA 유전자가 변형돼 갖고 만들어진 바이오테크놀로지의 산물이고 저 상대방은 BT, NT, IT 융합기술의 산물입니다. 그래서 바이오테크놀로지하고 융합기술이 한판 대결을 벌이는데 누가 이길까요? 물론 스파이더맨이 이기죠. 우리의 주인공이니까 스파이더맨이 이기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런 융합기술이 주인공이 되는 영화들도 많이 만들어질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하루 20분, 우리 자신에게 투자한다면 달라지는 삶의 작은 변화. 하우투 지식 채널.